오늘은 성찬주일이며 또한 맥추 감사절입니다. 맥추 감사절은 성경에서 유래되고 있는 절기인데 그 내용은 주간 충현을 참고하시면 금방 알 수 있고요. 현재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는 적용적인 의미로는 이제 한 해 반이 지났습니다. 나머지 반이 시작됩니다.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을 마음속에 다짐하는 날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맥추감사주일날 우리는 무엇을 감사하겠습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성경 주심을 감사하자 이렇게 마음을 정해 봅니다. 특별히 지난 몇 주간 계속해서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우리에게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나하나씩 짚고 있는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 하나님의 숨결, 오늘도 말씀의 숨결이 우리 안에 다가와서 우리에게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소망하십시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은 권위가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 말씀의 권위가 필요합니다. 이 시대 자체가 어떤 권위도 부인하고 있는 세대인 만큼 특별히 하나님의 성경 말씀의 권위가 세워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 안에 이 말씀의 권위가 세워져야 되겠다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유익한 책이다. 지난주 말씀이었습니다. 네 가지 영역에서 유익했죠. 제가 다 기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가지 영역이 뭐였습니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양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습니다. 간단히만 복습해 보겠습니다. 교훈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과 삶의 가장 기본적인 것, 그것을 배우고 알리는데 성경이 유익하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기본적인 것들을 확실하게 배울 수 있다 나눴습니다. 특별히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은, 성경의 유익을 받는 사람들은 잘 배우는 영혼이 됩니다. 이 세상에 잘 사는 길과 이 세상을 힘들게 사는 길이 있는데, 잘 사는 사람들 보면 잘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잘 배우는 사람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싶죠. 참 배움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배움을 고집스럽게 거부하면서 자기의 길로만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의 삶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런 말 들은 적 있으시죠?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깨닫는다. 성경의 교훈은 교훈을 잘 받는 자에게 하나를 배우려 하면 10개가 깨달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책망은 정말 우리 일생의 중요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깨뜨리고 깨우쳐 주시는 것인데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혹 지난 한 주간 동안 나의 삶 속에 말씀의 책망, 이 세상의 책망이 아니라 말씀의 책망을 받으셔서 깨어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간 특별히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성찬과 맥추 감사주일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바르게 함은 지난 한 주간 동안 반드시 우리가 경험했어야 됩니다. 성경의 바르게 함은 우리를 교정해주고 우리를 회복시켜주고 우리를 발전시켜주시는데 이 성경이 우리를 바르게 하는 역사를 매주 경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속 다잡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은 말씀이 나를 교정하고 회복시키고 발전시키리라, 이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역사하리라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로 양육, 은혜 양육이죠. 은혜 가운데 우리가 양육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말씀은 17절 중에 반절만 다루게 됩니다. 다 다뤄볼까 했는데 오늘 성찬주일이고 내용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반만 다루고 나머지 반은 다음 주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17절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저를 봐주시고요. 누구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 하나님의 사람은 성경의 사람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성경으로 가르쳐 주시는 그 사람에게 두 가지 최종적인 목적, 이 두 가지 목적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고 유익한 네 가지 영역이 있다 했는데, 최종적인 목적 두 가지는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하는 거죠. 자, 오늘은 이 중에서도 온전하게 한다, 어떻게 성경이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는가, 이 한 주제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성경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실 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불러주시는데 참 은혜가 돼요. 하나는 관계로서 불러주십니다. 성경에 그 예수님이 딸아, 어느 장면에서 나오는지 기억나세요? 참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에게 딸아, 얼마나 은혜가 되겠어요. 그러면 또 이 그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에게 거기서 몰래 숨어서 예수님 지나가는 걸 이렇게 보려고 그러는데 눈 딱 마주치고 이름도 딱 불러주는 거야. 삭개오야. 얼마나 삭개오가 신났겠어요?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고 나를 인식해 줄 때 참 신나죠. 근데 오늘 말씀은 뭐냐면 내가 해야 될 소명을 주면서 이름을 불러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바꿔 얘기하면 성경의 사람아.
여러분, 성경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특별히 사모하시고 성찬에 임하시면서 내가 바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부르던 바로 이 사람, 하나님의 사람, 성경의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보리라 마음 앞에 바로 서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성경은 어떻게 한다고 얘기하냐면 온전하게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원어에서 온전하게 하다라는 것은 크게 세 가지 의미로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하나하나 차례로 오늘 살필 겁니다. 첫째로 원어에서 온전하다는 말은 그 유능하다라는 말로 번역이 됩니다. 또 온전하다라는 말은 능숙하다라는 말로 번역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온전하다라는 말은 균형미가 있다라는 말로 번역이 됩니다. 아마 우리나라 말에서 온전하다라고 번역된 것은 세 번째 의미의 강조점을 두었기 때문이라 판단이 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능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유능해지고 싶으십니까? 저는 유능해지고 싶습니다. 유능해지고 싶지 않은 분들은 95%는 개념 없이 사는 분들이고요. 나머지 5%는 너무 유능한 분들입니다. 보통 분들은 유능해지기를 바라죠. 아니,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자녀들에게 뭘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시킵니까? 자녀들에게 왜 좋은 경험을 갖게 합니까? 유능해지길 원한 것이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교회에서, 또 영적인 세계 가운데 우리가 무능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우리는 유능해지기를 원하는데 성경은 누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성경을 가지고 있는 성경의 사람들로 하여금 유능해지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유능한 사람 중에 하나님 나라에 유능하지 않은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유능한 사람은 세상에서 반드시 유능합니다. 여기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잘 처리함으로 이 세상에서도 온전한 삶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준다는 것이죠. 성경으로 유능해진 사람의 예를 이렇게 쭉 찾다가 제 마음속에 다그 하마르셀드라는 이 분이 떠올랐습니다. 아시는 분들 제법 있을 겁니다. 제2대 유엔 사무총장인데요. 스웨덴 분입니다. 이 스웨덴 분으로 유엔 사무총장을 지내는 동안 많은 업적을 남겼고요. 1961년 사무총장으로서의 일을 수행하는 중에 비행기 사고, 비행기 추락으로 죽습니다. 콩고에 가다 죽는데, 이 분이 죽은 것을 암살이 아니냐라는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되면서 사실 더 유명해지신 분입니다. 많은 일들을 잘 감당했고요. 우리는 유엔 사무총장 그러면 반기문 씨만 생각이 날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 마음에는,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는 역대 사무총장 중에서 참 뛰어나신 분이었다 생각이 듭니다. 중동 문제 깊게 관여했었고요. 수에즈 운하 문제도 해결했었고, 이분이 61년에 비행기 사고로 죽은 2년 뒤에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더 유명해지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분이 또 마음속에 다가오는 이유는 이제 순직했을 때, 비행기 사고로 죽었을 때 그분이 가지고 다니던 이 서류 가방 안에는 간단한 서류와 아주 많이 읽은 성경책, 그리고 그 당시에 유명한 신학자인 니보의 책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언뜻 니보의 책 같은 것은 그냥 지나가다가 책방에서 그냥 꼽아 빼들어서 가지고 다닌 게 아니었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후에 이분의 일기장이 발견되어지면서 일기장이 책으로 엮어졌습니다. 이 책이 그의 일기 속에 얼마나 신앙이 자신의 삶 속에 묻어나와 있는지를 보여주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정치인이며 외교관인데 영적인 삶으로 정치인과 외교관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책에는 믿음의 여정들에 관한 참 귀한 얘기들이 담겨져 있는데 순간순간마다 믿음으로 바로 살려는 그런 노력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그 성경을 따르는 사람들을 온전하게 하는데, 여러분, 이 온전하게 하는 성경이 그 사람을 진짜 유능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이 말하는 유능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에 다 쓸모 있는 진정한 유능함이 성경 가운데 나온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능숙해짐으로 온전하게 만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여쭙니다. 여러분은 쩔쩔매면서 살고 싶으십니까? 능숙하게 살고 싶습니까? 저는 능숙하게 살고 싶습니다. 내가 처음 일을 할 때야 좀 쩔쩔맬 수 있습니다. 그런데 5년을 하고 10년을 했는데도 계속 그 일을 하면서 쩔쩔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좋아하시겠습니까? 만약 좋아하신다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95% 개념 없는 분들입니다. 우리는 능숙해지기를 원하지요. 성경은 특별히 영적인 일에 능숙해짐으로 그 영적으로 능숙해진 사람이 세상 가운데서도 능숙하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준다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 동부에서 목회를 할 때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오시면 보통 새벽 기도에 좀 특별한 자리가 어느 자리냐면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 가운데 맨 앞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이제 특별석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보통 이 특별석에는 권사님들이 앉는 게 상례입니다. 근데 그 분은 제 또래 남자 집사님인데 새벽 기도에 나오시면 꼭 그 자리에 앉으세요. 그래서 무슨 사연이 있나 하고 알아봤더니 이분의 직업은 헤어 디자이너입니다. 근데 새벽 기도 나와서 뒤에 앉아 있는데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의 흥크러진 머리를 보면 시험에 들기 때문에 그거 안 보려고 맨 앞에 앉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남긴 이야기 가운데 참 기억나는 이야기가 뭐냐면, 상당히 실력이 있다고 인정받는 분이신데 젊어서도 자기 나름대로 실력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참 까다로운 이 손님들이 종종 있었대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까다롭나 라고 마음속에 이 불평이 있었는데, 자신의 실력이 계속 늘어감에 따라 알게 되는 사실이 그 사람이 까다로운 게 아니라 내가 실력이 부족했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이 우리를 능숙하게 만들 때 우리로 하여금 더 많은 것들을 수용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처음 대하는 일도 쩔쩔매지 않고 침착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원리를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 원리에 따라 우리가 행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에 따라서 능숙하게 내가 처음 맞이하는 어려운 순간들도 이겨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사람이 되시기를 꿈꾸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의 사람들이 온전하게 주 앞에 설 수 있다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자, 성경은 어떻게 사람을 온전하게 만듭니까? 몇 가지 방법으로 성경은 사람들을 온전하게 만듭니다. 지난 주 말씀에서 나누었던 성경이 유익하다고 얘기했던 네 가지 영역, 여러분 다시 한 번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더하여 주므로 유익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책망을 더하여 주므로 유익합니다. 세 번째, 성경은 뭡니까? 바르게 함을 더하여 주므로 유익합니다. 네 번째, 성경은 의로 양육함을 더하여 주기 때문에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유익하다는 것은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지면서 유익해지는 것이죠. 성경이 우리를 유능하게 만들 때, 성경이 우리를 능숙한 사람으로 만들 때 내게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온전하다는 건요, 어떤 의미냐면 균형이 잘 맞춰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것만 잘하는 게 아니고 못하는 것들이 보완되어져서 잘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특별히 내 안에 모난 것들이 제거되어짐으로 균형 잡힌 삶으로 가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이 운동하는 팀들이 있는데 그 팀을 보면요, 작년에 성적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와서 성적이 갑자기 좋아졌어요. 좋은 선수를 영입한 것도 아닌데 성적이 갑자기 좋아진 팀, 어떻게 좋아졌는지 알아보니까 문제가 되던 선수가 방출되어져서 좋아졌습니다. 그럼 이 원리가 있어요. 여러분, 이 원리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혹 하나님 나라에 내가 그런 존재가 아닌가? 내가 빠짐으로 더 잘 되는 존재가, 그런 존재가 내가 되어서는 아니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일들이 나에게 채워져서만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제거되어질 것이 제거되어진다면 좋은 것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도 온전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온전함은 균형 맞추어진 상태에서 모든 것들이 더 높은 향상되는 방향으로 발전되어질 때 온전함이 나타나어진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온전하다라는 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헬라어 원어로 보게 되면 신약 성경에서 딱 요 자리 한 군데에서만 쓰여지는 그런 단어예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 어떤 쓰임새를 찾기가 매우 어려운데 이 학자들의 연구폭이 참 대단합니다. 이 학자들 중에는요, 요 단어 하나를 그리스 고전 이 문헌 전체를 다 뒤져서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가 그런 걸 또 연구하는 분들이 있어요. 요 경우에 온전하다라는 단어가 누구에 의해서 쓰여지냐면 호머라는 인물 들어보셨습니까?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쓴 그리스 고전 시인인데, 뭐 주전 아마 8세기, 어떤 분 7세기, 정확히 생몰 연도를 알 수 없다 그러는데 보통 이제 8세기로 알려져 있는데, 이 호머의 이 시 가운데 온전하다라는 말이 나온대요. 그 나오는 용례를 살펴보면 어떤 뜻이냐면, 말을 적절하게 하는 사람이다. 이게 온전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참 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디모데후서 3장 17절, 3장 17절에 나오는 성경에 관한 말씀을 듣고 있는데 그 앞에 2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부터 보게 되면 디모데후서 2장 3절에 훈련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세 가지 훈련을 받아야 된다. 3절에 보면 좋은 병사로서 훈련을 받아야 된다. 5절에 보면 운동 경기하는 사람으로서 훈련을 받아야 된다. 6절을 보면 농부로서 훈련을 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 있죠. 근데 7절입니다. 같이 한번 7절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농부 훈련 받고 병사 훈련 받고 경기자로서 훈련을 열심히 받은 그 최종적인 결과가 뭐냐면 총명을 얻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총명이란 말이 어떤 뜻이냐면요, 두 개의 물줄기가 쭉 흘러나오다가 하나로 융합되어지는 현상을 총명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잘 이해되지 않은 것들이 통합적으로 이해되는 현상을 얘기하는데, 이 총명을 가진 사람은 어떤 능력이 생기냐 그러면 돌파력이 생기고 상황에 가장 적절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능력이 생긴다. 이게 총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총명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바울이 쓰고 있는 것은 성경의 유익을 얘기하면서 성경이 네 가지 영역에 유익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성경은 결국 2장에서는 훈련받는 그런 도구로 하나님의 말씀, 바른 교훈이 우리를 훈련하게 되는데 그 열매가 총명이듯이 성경의 유익을 받는 우리들은, 성경의 사람들은 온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유능해지고 능숙해지고 균형 잡히되 특별히 그의 말하는 것이 상황에 적절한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음에 다시 한번 결단하십시다. 주님, 내가 성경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나를 온전케 만드는 그 일을 내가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한 가지, 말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지혜 총명 얻기를 소망합니다. 이 마음으로 성찬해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